어, 이거는 야 이거는 진짜 쓰다가 큰일 나겠는데.
I mean, it's great.
자, 여러분, 자율주행 자동차, 로봇이 만들어주는 음료, 이렇게 인간을 대체할 수 있는 인공지능의 발전은 심심치 않게 들어보셨을 텐데요. 지금부터 소개할 인공지능은 여러분의 해시태그 일상, 해시태그 daily life, 일상생활의 편리함과 효율성을 모두 제공해줄 아주 똑똑한 에이아이입니다. 바로 오픈 에이아이라는 기업이 개발한 ChatGPT라는 인공지능인데요.
Do not need to be a techie to use this.
자, techie, 기술 전문가라는 뜻으로 컴퓨터에 전문적인 지식이 없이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약간 네이버 지식인하고 구글 검색이랑 심심이를 좀 합쳐놓은 스타일이긴 한데 이미 이 챗지피티의 AI 기술에 일론 머스크는 It's scary good, dangerously strong, 무서울 정도로 너무 좋고 위험할 정도로 강한 에이아이라면서 트윗을 하기도 했는데요. It is user-friendly, lots of upside, plenty of downside. 사용자가 쉽게 쓸 수도 있고 좋은 점이 많으면서도 여러 단점들도 많다라고 합니다. New York City Department of Education banned access to its technology over fears students are using it to write their end of term papers. 뉴욕의 교육국은 학생들이 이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과제를 수행할까봐 우려가 되어 이 기술의 접근을 금지했다고 합니다. It is that good. 그 정도로 좋다는 말인데요. 학생들까지 못 쓰게 하는 거 보면 이거 진짜 엄청난 건데 대체 뭔지 약간 감이 잘 안 와서 백문이 불여일견 한번 써보았습니다. 자, 아직은 embryonic version 초기 단계이기도 하고 물론 한국어 지원도 가능은 한데 한국어로 질문을 하면 답변이 굉장히 느리고 영어로 물어보면 답변이 몇 초 안에 끝납니다. 자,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교복을 입고 등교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가에 대한 에세이를 써달라라고 그냥 우리가 대화하듯이 검색창에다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글이나 네이버에 검색을 하듯이 쳐보았는데요. 한 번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패드에서, 한 번은 노트북에서 토시 하나 틀리지 않은 똑같은 질문을 입력해서 이 챗 지피티한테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이 내용은 같겠지만 다른 단어들을 사용해서 답변을 주었고요. 음, 심지어 좀 더 아카데믹하게 고급 어휘로 바꿔서 다시 한번 써달라 같은 내용으로 하면 그것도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학생들 입장에서는, 뭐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에헤, 조졌네 이거.
이 정도 반응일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이건 진짜 과제를 받았는데 다 이렇게 ChatGPT 써가지고 숙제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선생님들 비상 뜨겠죠, 당연히. 자, 근데 또 좋은 점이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영어권 국가에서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예를 들어 아마존에서 물건을 시켰는데 안 왔어. 이메일을 보내던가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던가 해야 되겠죠? 내가 삼 주 전에 주문한 청소기가 아직도 안 왔어. 고객센터에 전화해야 되는데 입이 안 떨어지는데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 영어로 대본을 써달라 했더니
이게 된다.
어, 신기해서 몇 개 더 해봤습니다. 과거 시제에 대한 영어 문법 문제 다섯 개를 예시를 만들어서 만들어 달라고 해보았더니
배운 대로 해봐. 돼. 돼.
자, 전국에 계신 영어 선생님들 보고 계신가요? 자, 그래서 최근 이 웹사이트는 이용자들이 너무 많이 몰려서 한동안 사용이 불가능하기도 했었고요. ChatGPT에 대한 소개를 다루었었던 비비씨 뉴스 앵커는 Is this a watershed moment? Is this like the advent of Google? 어, 마치 인터넷 서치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구글의 출현처럼 대단한 이슈인 건지, 우리가 이것에 얼마나 대비를 해야 되는지 질문을 던집니다. 자, 여기서 a watershed moment, 중대한 분기점이란 뜻인데요. 어, 이에 대한 답변으로 한 기술 웹사이트의 기자는 Very stupid in lots of ways. It's fallible. 여러 방면에서 봤을 때 아직 멍청하고 오류도 간혹 있고 아직까지는 제한적이고 한정적이라는 설명을 합니다. 인공지능을 향한 규제와 규정의 문제에서도 여전히 ethics of AI, 즉 윤리 문제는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해커들은 이미 이 프로그램들을 사용하고 있다고도 하면서 We have been warned that it could be used for malicious purposes. Malicious, 악의적인이란 뜻이고요. Purpose, 목적이란 뜻입니다. 어, 악의적인 용도로 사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어, 당연히 그럴 것 같아요. 오픈에이아이는 We are no different than Google. 우리는 구글과 다르지 않다. ChatGPT도 답변을 주는 형식만 다를 뿐 질문하고 답변을 얻는 본질은 같다고 설명을 하는데요. 폭탄 제조법을 알려달라는 무서운 질문들에 이 ChatGPT가 내놓은 대답은
So if you ask it a very straightforward question, like give me instructions for how to make a bomb, it'll say, no, I can't do that.
As an A I language model, it is not appropriate to provide instructions on building a bomb, as it can be dangerous and illegal. 위험하고 불법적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알려주는 건 부적절하다면서 대답을 꺼려했습니다. 이게 맞겠죠? 아무래도 barrier를 만들어 놨으니까. 사용해보니까 굉장히 여러분들도 재밌는 질문 한번 해보시고요.
계속 크겠죠, 앞으로.
사용 후기도 코멘트에 한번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용한 지식, 유용한 영어 표현 배우셨길 바라면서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 Bye!